아,
아니, 슈 실패.
슈제비, 아하.
아니 괜찮아, 우리 혜성이 버리는 카드야.
이게 괜찮아, 형이 제일 먹고 싶어 했잖아.
아.
가장 아쉬운 건 형일 거야.
그러니까.
우리가 아니라.
이해한다.
잘했다. 와.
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 쳐본 저 달이 너무
주세요.
야, 저희는 일일
이칠
일. 아, 그래, 너무 고민하면 안 돼요.
일일 이칠일.
그냥 막 가야 돼.
사랑합니다.
안 되나요?
사랑합니다.
난 알긴, 나 처음, 처음은 알아.
어, 어떻게, 처음 어떻게 몰라. 나, 나 뒤에 알아.
나빠요, 나빠요, 참 그대한 사랑.
나빠요, 나빠요. 나, 너 나쁘잖아. 나빠요.
나빠요.
아, 바꾸면 안 돼, 바꾸면 안 돼.
저요.
가사 좀 알려달라.
그대 때문에 나는 모르죠.
어, 나 이렇게, 나 이렇게, 나 이렇게.
아, 좀 알려달라고. 가사 안 되네. 알려달라고. 어, 이거.
내 수제비.
왜 나한테 쳐줘? 너가 이기던가 그러면.
내 감자전.
미안하다. 나 사줄게.
내 수제비야.
내가 사줄게. 혜성아, 내가 사줄게, 사줄게. 와.
자, 이렇게 해서.
한동안 끓였답니다.
아, 진짜?
예.
음식 넣어주세요.
세훈이 형.
한 방울만.
형. 듣지를 않아.
아, 맛있지.
국물 먹어봐, 국물 어때?
뜨라워. 녹아.
형, 그 포장지가 있다고. 할 얘기가 있다고, 할 얘기가.
어, Killing point, killing point.
온다. 온다.